철갑상어. 오, 수염 봐. 사파 철갑상어. 오늘 저녁에 먹어야죠, 회로. 자, 여기서 오늘 먹을 메뉴는 깐땀인데요. 예, 철갑상어 이거를 회를 우선 하나만 시키기로 했습니다. 이제 네, 됐습니다. 뭐 언제 좀 이따 보죠. 네. 네, 뷰 메이칸이라는 식당의 배경입니다. 네, 철갑상어 꽈땀이 왔습니다. 네, 아유, 맛있게 먹어야 되겠죠? 네, 아유, 색깔이. 네, 아, 자, 여기 식초에 좀 담가서, 쌈을 싸는군요. 네. 그 다음에 마치 라이스 페이퍼로 해서 야채 넣어서 이렇게 해서 네, 먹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깐땀인데요. 그냥 쌈을 먹을 수 있지만 그냥 간장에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보통 야채에 싸 먹으면 야채맛만 나요. 맛있네요. 예. 자, 꽈땀을 다 먹었습니다. 회의 맛을 평한다면 주관적이긴 하지만 그냥 향이 뭐 이렇게 강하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냥 보통인 것 같습니다. 네. 혹시 그냥 한번 처음으로 한번 궁금한 분들은 한번 먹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. 뭐 이렇게 크게 기대는 뭐 광어처럼 뭐 이렇게 감칠맛 나거나 그렇게 강하게 나진 않으니까 그런 거 생각하시고, 가격은 우리나라 돈으로 걸어 18,000원에서 20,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가격 좀 이렇게 생각보다는 싼 게 아니니까 생각하시고 그냥 간단히 먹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그만 먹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나왔는데요. 네, 1인분 꽈땀하고 땅콩 가격하고 뭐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 가격은 좀 더 많이 나왔습니다. 네, 지불을 하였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